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바늘 묶는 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바늘 묶는 방법은 초간단 바늘 묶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바늘 묶는 법을 한 번 이상은 다 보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급자분들은 사실 바늘 묶는 법 그거 너무 간단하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초보자분들은 다른 방송에서 보셨듯이 또는 다른 인터넷에서 찾아보셨듯이 막 안 돌리기 바깥 돌리기 그림으로 본다든지 막 이 영상으로 봐도 잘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초급자분들에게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낚시 방법에 대해서, 낚시줄을 묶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안 돌리기 바깥 돌리기가 조금 미흡하신 분들은 급하게 빨리 묶어야 될 때 그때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지에 이 원줄을 세 바퀴에서 네 바퀴 정도 감아줍니다. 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자, 먼저 이렇게 세 바퀴를 먼저 감아주시면 링이 4개가 생깁니다. 세 바퀴를 감으면. 맞죠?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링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끝을 넣어줍니다. 이거는 뭐 다들 아시는 팔자 매듭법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끝이에요. 황당하시죠? 여기서 선이 늘어지고 당기게 되면 이런 매듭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거를 응용해서 바늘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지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세 바퀴를 한 다음 링에 넣고, 그 다음에 바늘기를 풍덩 이 사이에 넣어야 됩니다. 넣고, 여기서 지금 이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낚시줄을 묶는 방법이든 간에 바늘을 묶는 방법이든 간에 여기서 5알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천천히 늘어지게 한 다음에 당겨주는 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나도 저 사람하고 똑같이 했는데 왜 나는 저 사람하고 똑같이 안 될까? 그게 이 부분에서 뭔가 잘못된 게 있기 때문에 그 사람과 똑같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묶으시면 어느 정도 작아집니다. 아, 포커스가 잘 안 맞네요. 줄이 요 바늘에 비해서 너무 매듭이 너무 작네요. 조금 더 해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작은 바늘에서는 많이 해주시면 조금 꼬이는 확률이 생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매듭이 생겼죠. 이거를 어느 정도 좋아졌을 때 쫙 당기면 바늘 귀에 걸리면서 구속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물론 안 돌리기 바깥 돌리기보다 생긴 거는 조금 부족할지 모르겠지만은 절대 끊어질 일은 없습니다. 매듭은 많이 묶는다고 절대 갑자기 1호 원줄이 1호 목줄이 뭐 2호 목줄이 되는 게 아니죠. 결정 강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완성입니다. 자, 한 번 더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3호 바늘이었으니까 이번에는 한 7호, 감성돔 3호 바늘 정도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마지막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목줄, 금지, 링은 최대한 작게 하는 게 좋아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제가 해본 결과 5바퀴, 6바퀴 하면 조금 꼬일 확률이 있으니까 작은 바늘에는 조금 불리합니다. 한 3바퀴, 4바퀴 정도가 가장 알맞는 것 같네요. 여기서 바늘 귀를 넣고 잡아주고 천천히 천천히 벌려주면서 당기기 시작하면 링이 생겼던 순서부터 서서히 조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귀에서 당겨주시면 완성입니다. 흔히 필드에서 바늘을 묶어야 되는데 사실 아직 내가 바늘을 묶을지 모른다, 묶는 방법에 대해서 아직 서툴다 이랬을 때 갑자기 목줄이 끊어졌다든지 이를 급하게 이 목줄에 달아야 될 때 그때 유용하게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빠르게 하면 뭐 너무 빨리 됩니다. 자, 목줄 하나, 둘, 셋 구멍 넣고 바늘 잡고 귀를 넣고 반 정도를 이쪽에서 당겨주고 반 정도를 저쪽에 당겨주고, 갑자기 무리하게 같이 막 무리하게 당기시면 꼬일 확률이 있으니까 이쪽 반 저쪽 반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겨주시면 완성. 항상 바늘 귀 위에 조금만 남겨주셔야 되겠죠. 완성입니다. 정보가 유용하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